아! 기아 2단. 그렇지, 밟고. 아이, 내가 하는 게 답답한가 보지? 조졌다 이거. 무너졌나? 꺼, 꺼. 작년에도 물난리 때 여기가 안 나가서 일로 넘쳤대. 그래서 미리 해보는 거야 지금.
평소에 하던 것보다
아니야, 그렇게 작은 거 아니야. 250은 되는데. 근데 왜 안 들어가지 팍?
오늘도 아침 일찍 작업에 나선 세연 씨와 충현 씨.
뭐야, 또 배터리가 없어?
시작부터 예감이 좋지 않습니다.
충전기 저 차에. 응. 오라이 아웃!
지금 배터리가 저 리모컨인데 리모컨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지금 수동으로 지금 작동하고 있어요.
리모컨 대신 하고 계신 거네요.
오늘 제가 리모컨.
배관을 확인해 보기 위해 내시경을 꺼내는데요. 무게가 상당히 무거워 보입니다. 내시경으로 배관을 확인하는 세연 씨. 자꾸 뭔가가 찝찝하기만 합니다.
이탈도 됐네.
예?
이탈도 조금 돼 있어요. 얘하고 얘하고 사이가.
아, 그러면 땅이 침하가 되겠네요.
그죠? 좀 뭐 나중엔 그렇게 될 수도 있죠.
일단 고압 작업을 시작하는 세연 씨. 그런데 배관이 생각보다 복잡한가 봅니다. 작업 중인 배관 근처를 돌아다니며 확인하는 세연 씨. 뭔가 갈피를 잡았나 봅니다.
왜 저기 가서 봐야 되는 거예요?
혹시 이게 뚫렸나 해서 소리 날까봐. 이쪽에서는 소리가 나잖아. 방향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그 시원하게 안 빠지네. 갈고리 갖고 와봐, 갈고리. 저쪽쯤이니까 여기까지는 오는데 물은 지금 흙탕물이 나오잖아요. 이게 오수관이 아니네. 아니면 같이 묶였든지. 그렇지. 여기서 예, 45도까지는 아니어도 좀 썼죠. 이렇게 해서 뚝 떨어져서 이렇게.
아까 들어갔어. 그러니까 저기로 아까 소리 안 나는 데가 이렇게 가서 땅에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꺾여갖고 저쪽으로 들어가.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일단 이 작은 차에다 넣어놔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어이씨, 이번 또 우측으로 갔어요. 요건 여기 가까운가 본데. 뺐어. 빼봐. 아우, 씨. 이런 애들 때문에 안 나가는 거야. 이게 여기까지 왔어, 지금. 예, 일로 온 것 같아. 피지 말라고 그러니까
끼고 계신데.
난 주머니에 넣을 거야.
1차 작업을 마무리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한 세연 씨. 꽉 막힌 하수관을 치우기 위해 고압 세척을 준비합니다.
아이고,
오늘도 여전히 고압 호스가 무거워 보이는 충현 씨. 그래도 열심히 작업에 집중하는 모습이 멋져 보입니다. 이제 작업 시작. 힘차게 배관을 뚫고 나가는 고압 호스. 그런데 소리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그냥 배관 상태가 지금 어때요, 여기는?
나쁘진 않아.
나쁘지 않은 정도예요, 여기? 엄청 막힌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닌데 안 나가네, 왜?
무언가 문제가 있음을 감지한 세연 씨. 오늘도 좋지 않은 예감이 딱 들어맞을 것 같네요.
쫙 나가야 맞는데. 이게 뚫렸으면 물이 쫙 빠져야 돼. 근데 완벽하지가 않은 거지 지금. 이렇게 달래서 넣어봐요. 얘를 뚫어야, 얘를 해야 쫙 빠지지. 우리가 여기는 원래 사실 할 게 아니야. 여기만 해주면 되는데 쫙 빼봐요. 노즐이 전방이 없나? 들어가는 것도 많이 들어갔는데? 전방 있는데?
알이야?
스티로폴 알탕 끓여요.
이 구멍에 넣어봐야 돼.
이번엔 반대 배관으로 호스를 넣어보는데요. 이물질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져 나옵니다.
난 여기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가까워서. 뭐예요 이게? 알탕이지 뭐야. 작은 차를 끌고 와서 이렇게 돌아서 절로 올라타요. 야!
길을 잃은 충현 씨, 담당자분이 얼른 뛰어가 봅니다.
얼어 얼어 얼어. 물어봐야지. 어디로 갈라 그랬냐고. 비행기 타고 올라 했다고? 비행기 타고 올라 했다고요? 시동 켜요, 시동. 두 개 다. 두 개 다. 기아 2단. 그렇지, 밟고. 아까 집게는 어디다 놨어요? 집게.
쏟아져 나온 이물질들을 정리하기 위해 준비하는 세연 씨와 충현 씨. 그런데 갑자기 세연 씨가 장난기가 발동했나 봅니다.
사장님, 얘 위에요, 아래요?
중간에.
밑에요?
위에.
이물질들을 흡입하기 위해 준설관을 들고 오는 충현 씨.
좀 들어, 들어. 들어! 아이!
오늘도 잘해보려 했지만 역시 쉽지가 않네요.
거길 잡으면 뭐예요? 파이프를 잡으라, 하얀 거를. 하얀 데를 잡으라고, 하얀 데를. 여기.
호스에 걸린 이물질을 빼내고 다시 작업을 시작하는 충현 씨. 과연 이번에는 잘 알 수 있을까요?
조금씩, 조금씩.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빼봐요. 빼봐.
어우, 이물질 너무 많다 이거.
큰 이물질들을 걷어내고 이제 수작업으로 진행하는데요.
내가 하는 게 답답한가 보지? 야, 씨.
집게로 조금씩 빼내는 세연 씨의 모습이 많이 답답해 보였나 봅니다. 이물질을 정리하고 다시 고압으로 배관을 청소하는데요. 고압 호스의 힘이 상당히 버거운 충현 씨. 그런데 뭔가 호스가 빠져나오는 모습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쭉, 쭉 빼요. 저기다 한번 쑤시게 쭉 빼봐.
역시나 배관 안에서 꽉 걸려버린 고압 호스. 세연 씨도 힘을 합쳐 호스를 잡아당겨보지만 꿈쩍도 하지 않는 고압 호스.
조졌다 이거. 저런 데로 막 무너진 대로 파고 들어간다고 노즐이.
역시나 준설 작업은 쉬운 날이 없네요.
음맴 큰일 났네. 다 장갑 끼고 와야 되겠다. 당겨봐야 되겠다. 장갑 끼고 와봐.
마침내 걸려있던 호스를 빼내고 옆에 있는 집수정을 공략해보기로 하는데요.
이거 뭐가 희한하다. 이때쯤 되면 나와야 되는데.
알고 보니 여기도 배관에 문제가 있네요.
한번 거 저기 잡아보라고. 저기 얘기하면 저길 봐요. 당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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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콱.
쉽지 않은 작업에 예민해진 세연 씨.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저쪽으로 해야지, 저쪽으로. 엄청 들어갔는데. 무너졌나? 무너졌나? 돌이 나오는데? 일단 물을 쫙 틀어볼게. 호스를 풀 거예요. 아니야, 다 됐어 이제. 다 됐어. 어휴, 별거 없어.
이번엔 노즐을 바꾸고 다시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잘 뚫을 수 있을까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요? 내시경 꺼내봐, 내시경. 그거 넣어봐요. 호스를 넣어봐.
내시경도 잘 들어가지 않는 상황. 호스를 이용해 다시 내시경을 넣어보지만 자꾸 무언가에 막히나 봅니다.
꺼봐. 꺼, 꺼. 그냥 막힌 것 같은데, 이거 뭐가 이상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물이 이렇게 되면 저기서 나와야 되는데, 따로 배관이 없잖아요. 소리도 여기서 나고, 얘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결국 다음에 배관을 다시 보기로 하고 굵어지는 빗방울에 일단 철수하기로 하는 준설팀. 하지만 자꾸 마음이 찝찝하기만 합니다.
간단한 건데 얘기해야 될 게 많은 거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다행히 일찍 끝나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오늘 작업할 때 사실 그 작업하기 전에 많이 걱정을 했는데 오늘은 제가 부장님 지시하에 리모컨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많이 수월했던 것 같고요.